현대인이 잊고 살아온 정체성을 화폭에 담은 마음을 치유하는 미술이라고 불리는 문인화. 여러분들은 이 문인화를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진주의 뿌리를 두고 우리나라 대표 문인화가 30인에도 선정된 지역 작가가 있습니다. 40년 넘게 문인화의 전통 가치를 현대적 감각으로 늘 새롭게 혁신적으로 화폭에 담아내고 있는 아라 송정현 작가가 그 주인공입니다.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6번째 개인전이 진행 중인데 어렵게 스튜디오에 모시고 문인화와 그 작품 세계에 대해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께서는 오랫동안 문인화 작품 활동을 해오셨다고 들었는데 작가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는 문인화 작가 아라 송정현입니다. 40년 전에 운정 조영실 선생님 문화로 문인화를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미술대전, 대한민국 문인화대전 초대 작가이며 현재 대한민국 전통예술전승원 이사이며 운정한울 문인화 연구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운정 조영실 선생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네. 선생님은 현재 미술협회 고문이시고 대한민국 전통예술전승원 문인화 부분 명인이십니다.
예, 많은 예술인들이 작가님에 대해 현대 문인화의 새 지평을 열었다라고 합니다. 또 작가님 작품을 평하면서 작가님을 홍운탁월 기법의 대가라고도 하던데요. 주변에서 그렇게 평가하는 이유와 함께 작가님이 생각하신 문인화는 무엇인지도 말씀해 주시죠.
네, 먼저 제가 생각하는 문인화의 철학적 정의라면 겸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저는 전통 사군자에서 기초를 다졌습니다. 규범화된 전통 문인화에서 벗어나 시각적으로도 큰 감흥을 줄 수 있는 독자적인 작품 세계를 구축해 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인전은 자연을 소재로 수묵으로 표현한 것과 채색으로 표현한 현대 문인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전시회에서 특히 제가 중점을 둔 것은 홍운탁월 기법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예.
이 홍운탁월은 동양화의 기법 중 하나인데요. 주변을 드러냄으로써 자신을 보여주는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보다 구체적으로 작가님만의 그림 세계, 그러니까 차별화된 작품 세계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번 전시회 때도 만날 여러 작품들이 있을 텐데 그 가운데 대표적인 작품 세네 개 정도 예를 들어서 어떻게 그려졌는지, 무엇이 특별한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먼저 군자지풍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전통 문인화 기법으로 표현한 난초입니다.
예.
문인화의 가장 기본으로 입문하시면 기초를 다지는데 꼭 필요한 항목입니다. 두 번째로 백목련이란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대상을 직접 그리지 않고 주변을 드러내서 그리고자 하는 사물을 돋보이게 하는 홍운탁월 기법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예.
세 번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라고 제목을 붙인 작품인데요.
네.
이 작품은 저에게는 자유로운 사고로 저 스스로 향후 나아갈 방향을 생각하는 작품이기도 하고, 또 관람객분들에게는 각자 이야기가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두개나입니다. 두개나는 우리 주변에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그 꽃은 나의 진달래이기도 하고 보는 이의 진달래이기도 한데 각자가 의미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직접 가보는 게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정말 전시회장에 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어떤 작품이 어느 정도 전시되는지 또 소개해 주시죠.
네, 수묵으로 그린 전통 문인화 매난, 국죽, 소나무, 수선화 외 70여 점을 전시장에서 만날 수 있고요. 채색으로 현대화한 작품 자연 속 이야기와 백목련, 자목련, 두개나 다람쥐, 벌, 나비 등 60여 점이 구분되어 예술회관에서 전시합니다.
네, 오늘 출연 고맙습니다, 작가님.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문인화가 아라 송정현 작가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